타이밍 팔로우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제목에도 써있다시피 오늘 할 거는 퍼니싱 그레이 레이븐이라고 숙제 방송입니다. 전투 방식은 플레이하면서 설명하는 걸로 하고,
I like it cut, G.
자, 전투는 뭐 튜토리얼 다시 나오네. 자, 이렇게 체인이 이렇게 나와요. 싸우다 보면은 이거 클릭하면은 이거 색깔마다 다 효과가 다르긴 한데
私の剣の炎は全ての障 害を焼き尽くします。紅蓮は咲き乱れ、
이런 식으로
容赦しません。
평타하고 이런 체인 사용하면서 싸웁니다.
紅蓮は咲き乱れて、私の剣の炎は全て容赦し、紅蓮で全てを終結させる。
이렇게 싸우다 보면은 SP 채워가지고 궁도 쓰고 이런 식으로 싸우는 겁니다.
障 害を焼き尽 くします。
일로와 일로와. 하이.
容赦しませんよ。
예, 타격감이 되게 좋습니다. 되게 찰져요. 아, 참고로 이거 애플레어로 해가지고 렉 안 걸리는 거냐고 막 생각할 수 있는데 저도 궁금해가지고 핸드폰으로도 깔아서 해봤거든요. 근데 일단 제 핸드폰 기준으로는 렉 하나도 없었어요. 진짜 깔끔하게 잘 돌아가던데.
容赦しませんよ。
빠세.
紅蓮は咲き乱れています。
아, 이런 식이구나. 구독이었어. 별개 구독 감사합니다.
容赦しません。
영구. 영구가 같이 한가 보다. 40번 안에 S급 확정이라고? S급 구조체 확정 픽업. 천장은 60회인가 보다. 아, 그니까 신입한테는 이거 신규 유저는 처음 40연차 안에 S급이 하나 나오고 그 뒤로는 이제 평범한 사람, 그 뒤로는 이제 60연차가 천장이네. 그러네. 좋네. 60연차가 천장이면 되게 좋네. 자, 같이 해봅시다. 일단 S급 한번 뽑아보자.
또 금색. B급 이상은 무조건 나오나 보다. 하고 뭐 아까 그거고. 이건 또 뭐야? 딱 바로 돌파라 써있네.
おはようございます、指揮官。
오!
地球を取り戻 すため、今日も頑張ります。
오케이, A급. 오케이, 트윈테일 누나 나왔다. 트윈테일 누나?
おはようございます、指揮官。
<laughs> 또 트윈테일. S감 보자. 오, 나왔다. 보라색. 아이, 보라색.
暇そうですね。
아이.
では僕と訓練はどうでしょう。
그래. 뭐야, 또 있어?
指揮官はルールを超越する力を秘めている。
아이. 근데 뭐 애초에 남캐 있는 거 선호하는 사람도 많으니까 뭐. 제 친구도 역캐만 있는 게임 싫다고 남캐도 적절히 있는 걸 좋아하더군요. 트윈테일 누나. 다리가 없는 기계구나.
グレンは咲き乱れています。
오, 좋았어. 난 우리 트윈테일 누나만 있으면 돼. 오, 피해. 짝.
私の剣の炎は容赦しません。
<laughs> 너무, 너무 세. 잠깐만. <laughs> 아, 얘도 한번 써보자. 와, 뭐야. 오, 물리 대포야. 씨. 대포 갖다가 패고 있네.
死ね。
와, 대포가 다 패고 있어요, 이 사람. 이 생각보다 마음에 드네. 내 마음이 흔들리고 있어. 아니야, 난 양갈머리. 얘도 양갈머리.
出撃します。
아니 진짜. 욕했어 얘.
俺ら全員を再起動させてえのか。
나 저 대포 쓰는 게 생각보다 마음에 드네. 전투기술 연습. 여기는 뭐야? 요거는 스킬 레벨업 시키는데 필요한 거 판매하는 곳인가요? 전투 보급은 레벨업일 것 같고, 이렇게 여러 가지 있네요. 하나하나씩 열리나 보다. 쟤도 한번 써보자. 일단 받은 김에 다 써봐야지.
早めに休むのはお前にと。ナナミの前には敵なしよ。
모든 파티원 방어력 15% 증가.
天下無双、ユイが独走。
아하, 이 새끼들이.
必殺技。
대포 뿅.
じゃあ天上天下天堂最切りだ。ああ、ギター、ナナミの服を破ったわね。
찻, 아, 받았다. 피했쥬.
끝났다.
あー、疲れた。生き残ることができ てよかったよ。
재밌네, 얘. 그러면은 진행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게임 총평을 해야 되는데 되게 재밌네요. 캐릭터도 막 B급, A급 얻어도 애정만 있으면 SS까지 키울 수 있다는 게 마음에 들고. 아, 맞다. 일단 여러분들 이거 관심 있으면은 빨리 사전 예약하는 게 좋을 거예요. 사전 예약을 하면은 S 캐릭터 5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. 퍼니싱 여기까지 하고.